<coughs> 안녕하세요. 어우. 자, 이번 시간은 저번에 한번 약속한 대로 저기 뭐야, <laughs> 이거를 <coughs> 주식 투자의 관점에서 한번 이 천간을 한번 저기 대입을 해서 한번 설명을 할 겁니다. 참고적으로 이거는 주식 통찰 강의에다가 올릴 거예요. 잠깐만, 이걸. 자, 이게 천간을 통해서 설명을 이게 내가 이거를 저번에 이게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할 때는 가까이 좀 저기 <laughs> 카메라를 대놓고 좀 이거를 설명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가까이 댔는데 내가 안 나오네. <laughs> 이게 이렇게 보니까 제 손만 나와도 되죠? 제 얼굴까지 나올 필요 없으니까. 그럼 이게 지금 지금 다 나오죠? 잠깐만. 전체적인 그런 맥락은 나와야 하니까. 그래요. 자, 요거를 보시면 저번에 강의를 천간에 대해서 기본적인 강의를 이제 그걸 다 들었고 이해가 된 상태라고 감안을 하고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그게 저기 아직 이해가 안 되시고 여기 처음 듣는 분은 어떻게 해요? 그 앞 강의를 한번 그 워터파이어다 거기다 올렸으니까 그 강의를 한번 찾아보시고 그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. 천간. 그럼 이 천간 강의에 있어서 어떻게 해요? 저기 120년의 한 세기의 사이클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? 시계추 바늘처럼 마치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는 이게 분심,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는 시심과 같다고 저번에 설명을 다 드렸어요. 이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갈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해한 게 그러면 이걸로 해서 우리가 또 저기 떼돈을 벌 수 있나요? 대부분의 <laughs> 지금 강의를 듣는 분들이 아마 제 목적이 그럴 거야 아마. 주식 투자를 투자. 이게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다른 투자에도 연결돼요. 채권 투자도 연결이 되고 부동산 투자도 다 똑같이 연결이 돼요. 원래 자산시장은 같이 이게 이제 확 피고 같이 꺼지고 원래 그래. 이게 좀 약간 들쭉날쭉 하긴 하지만 거의 이게 같이 가요, 대부분이. 그러니까 부동산은 폭락을 하고 막 저기 죽는데 막 주가는 막 날아가고 막 그런 경우가 별로 없죠. 그 시차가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거의 같은 맥락으로 움직여요, 대부분이. 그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지금 우리가 돈을 이거를 보고 돈을 어떻게 해야 벌 수 있나? 주식 투자를 뭔 종목으로 사고 어떻게 사야 하나요?
자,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약간 좀 시대적인 것도 읽어야 하고, 저기 주식이나 이런 거 사업 장사 그리고 뭐 저기 여러 재무제표나 그리고 아무리 저기 좋은 시기라도 썩은 씨를 갖다가 저기 뿌려진 땅에다가 어떻게 해요? 저기 <laughs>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될까? 썩은 씨에다가 안 나오겠죠. 아무리 좋은 시기라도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봐야 돼요. 하지만 어떻게 이게 전반적인 그 사이클적인 관점에서 보자 보면 지금이 어떻게 해요? 지금 제가 빨간 점을 딱 찍어놨어요. 지금이 지금이 갑진년이에요. 자, 올해 2024년 용해죠. 갑진년. 자, 이게 여기로 좀 여기다 진년에다가 여기 저기 이게 빨간색을 제가 저기 뭐냐 점을 찍었는데 대략적으로 제가 요 정도까지 온 거예요. 이게 이제 120년, 이게 갑을병정 무기겸신계가 한 바퀴 돌면 120년이 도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요만큼 온 거야. <laughs> 자, 요만큼 시작해서 온 거예요. 빨간 점 보이시죠? 요만큼 온 거야. 자, 그러면 자, 제가 예전에 저번에 다 설명했지만 지금이 어떻게 돼? 공황시기예요. 자, 목화토금수라.